신혼부부 전세 2억 날아간 날, 3년 뒤 다시 집을 산 이야기. 신혼부부 김현우, 박지영 씨 사연인데요. 현우 씨는 회사원, 지영 씨는 간호사였는데 결혼하면서 서울 강서구에 전세 2억짜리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두 사람이 5년 동안 모은 돈 전부였어요. 계약 전에 부동산에서 확인했는데 등기부에 근저당이 없다고 했어요. 2022년 3월에 이사를 들어갔는데 집주인은 친절했어요.
새댁 새신랑 축하해요. 편하게 사세요.
3개월이 지났어요. 어느 날 현우 씨한테 법원에서 우편이 왔는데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안내라는 내용이었어요. 현우 씨는 깜짝 놀라서 법원에 전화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집이 경매 들어갔어요. 근저당이 3억이네요.
네? 근저당 없다고 했는데요.
등기부를 다시 확인했는데 3개월 전에 근저당 3억이 설정돼 있었어요. 계약 후에 집주인이 몰래 대출을 받은 거였어요. 집주인한테 전화했는데 꺼져 있었어요. 잠적한 거예요. 지영 씨가 울면서 말했어요.
우리 5년 모은 돈인데, 어떡해?
전세금 지원센터 가보자.
서울시 전세금 지원센터 상담사가 말했어요.
경매 진행되면 배당 순위에 따라 돈 받는데 근저당 3억이면 어려울 수 있어요. 최악의 경우 한 푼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현우 씨 부부는 변호사 상담을 받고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했어요. 6개월 뒤 경매가 진행됐는데 낙찰가가 2억 8천만 원이었어요. 근저당 3억을 먼저 갚으면 현우 씨한테 돌아올 돈은 0원이었어요. 1년이 지나서 법원 조정이 나왔는데 은행이 근저당 금액을 2억 5천만 원으로 줄이기로 했어요. 그러면 현우 씨한테 3천만 원이 돌아왔어요. 하지만 2억 중 3천만 원이었어요. 1억 7천만 원은 날아간 거예요. 현우 씨는 집주인을 사기죄로 고소했는데 다른 피해자가 5명 더 있었어요. 총 피해액이 8억 원이었고 집주인은 징역 3년을 선고받았지만 무일푼이라 배상받을 돈이 없었어요. 현우 씨 부부는 월세 40만 원짜리 원룸으로 이사했어요. 두 사람은 다시 저축을 시작했는데 한 달에 250만 원씩 저축했어요. 현우 씨는 승진했고 지영 씨는 야간 수당까지 받으면서 열심히 일했어요. 3년이 지났어요. 9천만 원을 모았는데 현우 씨가 지영 씨한테 말했어요.
여보, 우리 이제 집 사자. 전세는 절대 안 해. 대출받고 9천만 원 보태면 2억 5천짜리 빌라 살 수 있어.
2025년 12월 현우 씨 부부는 경기도의 작은 빌라를 샀어요. 방 2개짜리 20평이었는데 첫 번째 집 열쇠를 받는 날 지영 씨가 울었어요.
5년 걸렸네. 우리 진짜 힘들었다.
그래도 해냈잖아. 이제 아무도 우리 못 쫓아내.
현우 씨는 지금도 전세 사기 피해자 모임에서 활동하면서 후배들한테 조언해줘요.
등기부 확인하고 확정일자 받고 전입신고 당일에 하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전세보다 매매하세요.
1억 7천 날리고 5년 만에 다시 일어선 부부의 이야기가 뭉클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